좋아요, 꿈여우박스의 깅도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리고 또 기다리던 공식 굿즈 소식을 드디어 들고 왔습니다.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출발! 첫 번째는 유튜브 프로필 핀 버튼 사 종입니다. 채널왕 깅도이답게 세 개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각각 깅도이, 또이또이티비, 꿈여우박스 프로필이 담긴 핀 버튼이고 최근 슬쩍 교체된 불꽃여우 버전까지 사 종입니다. 다음은 아크릴 스탠드 삼 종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만 처음 공개하는 불꽃여우 버전 일러스트인데요. 둥둥 떠다니는 여우답게 공중에 떠있는 연출이 들어가서 더 특별합니다. 미니 아크릴 스탠드 삼 종입니다. 가장 최근 일러스트고 유튜브 프로필과 채널아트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 역시 불꽃여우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귀엽죠? 아크릴 키링 사 종입니다. 역시 불꽃여우 버전이고요. 둥둥 떠있는 모습을 다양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깅이를 안고 있는 모습부터 뒤집어져서 게임하는 모습까지 다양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꼬리로 서 있는 게 아니라 둥둥 떠있는 여우입니다. 작고 소중한 꼬리마크 사인 키캡입니다. 윗면엔 유튜브 워터마크인 꼬리마크가, 옆면엔 사인이 있습니다. 키캡은 프린팅 위치가 좀 불규칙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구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우리 또이또이티비 아깅이들을 위해 준비한 아크릴 키링 삼 종입니다.
정면을 보고 둥둥 떠있는 기본 또이 키링과 아이돌 또이를 향해 열심히 흔들 응원봉 키링, 그리고 특별히 추가된 아이돌 또이 키링입니다. 개인적으로 기본 또이 혹은 아이돌 또이의 응원봉을 세트로 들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꿈여우박스 공식 그림부 아트어택과의 콜라보 제품들이 남아있는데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는 오리튜브 내열유리 머그컵. 뿌까머리에 깅도이가 오리튜브를 끼고 있는데 딱 튜브까지 물을 담으면 마치 물 위에 떠있는 것처럼 연출도 가능합니다. 너무너무 귀엽죠? 두 번째는 꿈꾸는 여우 안경 닦기. 안경뿐 아니라 어디든 쓱쓱 닦을 수 있는 멀티 클리너고요. 박스 속 여우와 배경에 녹아든 아깅이까지 너무 귀엽고 행복해 보이네요. 세 번째는 겨울도이 폰 케이스입니다. 사정상 아이폰과 갤럭시 계열만 준비했고요. 수채화 느낌의 포근하면서도 깜찍하고 깔맞춤도 예술입니다. 그냥 너무 예뻐요. 네 번째는 진실게임 할래? 장패드입니다. 깅도이 생방송에서 수많은 아깅이들이 누나 언니를 외친 그 일러스트. 장난삼아 다키마쿠라로 탄생할 뻔했지만 우선 장패드로 나왔습니다. 이 정도 퀄리티면 용기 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아트어택에서 준비한 아깅이 굿즈, 이모티콘 아깅티콘을 스티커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진짜 너무너무 귀엽죠?
모니터에 따라서 색상은 달라 보일 수 있다고 하니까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 참고해주시고, 아쉽게도 후드티나 옷 입히기 세트 등은 한정판으로 몇 달 후에 이 차 출시될 예정이고, 오늘 오픈되는 건 유튜브 쇼핑탭에서 상시 판매될 공식 굿즈입니다. 한정판도 아니고 종류도 엄청 많기 때문에 취향대로 골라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아깅이들 취향은 깅도이겠지만. <laughs> 그럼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바이. 뿅!